자, 내려차.
밥도 넣어야지.
나요?
14,000원 둘이.
오, 배 흔들린다, 맞지?
여기가 흔들린다. 아닌가?
아닌데 <laughs> 저게 흔들리는 거야.
맞나?
<laughs> 여기.
완전 여름이네.
난 덥다. 오늘 날씨 덥다. 오늘 춥다, 배. 일단 내가 매는 게 나을 거야. 와우.
원래 9시 45분 거 타려고 오셨죠?
예, 근데 손님이 없어 나는 길에 아줌마가 갔다 하는 길에 처음에 배.
아. 예.
시간도 안 되는데 왜 가는데? 그래, 가만히 있더만. 마차 손님이 없어 나네.
시간이 안 됐는데. 그냥 사람이 차서 가나 봐.
몇 시인데? 10시 10분.
언제 왔길래 벌써 나가는 거야? 하룻밤 자고 나가는 거야?
그런 거 맞아. 자리 많은 거 같은데? 양이 조금 작지만 맛있게 먹겠습니다. 캐치볼 하러 가자.
안 해. 귀찮아.
다 가져왔잖아.
<laughs>
어? 다 이래 다 가져왔는데 이걸 안 한다고?
귀찮아. 좀 쉬자.
갈 필요 없겠다.
그냥 이게 그렇게 하면 되지. <laughs> 오, 멀리 간대. 혹시 벌써 다 했나? <laughs> 30초 했다.
아, 힘들다. 자자 이제.
사슴 어때?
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딨어?
우리 먹을 게 줄 거 있나?
없다. 저기 매점에 팔 건데. 저렇게 파나 봐.
아, 당근 파나 봐.
혹시 당근 있어요?
예.
하나 주세요.
하나 드릴까요?
네, 계좌이체도 가능하죠?
예. 사슴 내려왔어?
예.
네.
아, 요 있네, 요 아까 썰어놓은 게 많다.
아, 얼마?
되게 많다.
3,000원.
<laughs> 한 대여섯 마리 내려와 있더라고요.
3,000원이요.
예.
27마리 있다고?
올라가면 안 돼.
아, 네.
사슴이 여기 있지. 요시로 바다 묻는 놈 두 놈 있거든.
네.
요 잼 던지줘야 돼.
네.
그래 내려오고 자꾸 내려오고 해야지. 올라간다 따라 올라가면 저 산으로 도망가고.
계속 던져주던데, 사람들.
아, 아.
그래 자꾸 내려오고 꽈야지. 알로 자꾸 뒤꿈치가 내려와야 돼.
<laughs> 꿀팁. 가면 도망간대요.
어.
안 돼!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안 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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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어. <laughs> 하나 더.
이제 커플 와가지고 텐트 작은 거 안에서 이제 밖에 구경하면서 뭐 치킨 먹고 있으니까 닭다리 잡고 있는 그 안에 머리 여가지고 뺏어가지고 <laughs> 들고 가고. 얘들 초식이 아닙니다.
잡식이네.
잡식이에요.
이제 잡식 돼버렸네.
고기도 먹고 소고기, 돼지고기 뭐 할 것 없이 고기 먹고 생선도 먹고.
몇 시에 열려?
지금 수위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3시가 완전 만조고 물 빠지는 게 저녁 8시 20분.
어, 어. 그때 되면 지나갈 수 있는 거야?
응.
어. 못 보겠다.
응.
<laughs> 여기가 명당이었네. 새똥 맞는데. <laughs>
대인 7,000원 적혀있는데 8,000원으로 올랐나 보다.
아이씨, 하자. 들어가보자 그래도. 우와, 와, 색깔 봐. 어떻게 이렇게 진해? <gasps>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이뻐?
오빠 예쁘네.
이런 거 엄마 갖다 주면 되게 좋아할 것 같지 않아? 왠지 이거 물만 뿌리면 잘 자랄 것 같은 느낌인데. 귀엽다 이거. 이거 은근히 집에 놔두면 이쁠 것 같은데. 지금 약간 빈집털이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장사 안 하는데 온 것 같다. 돈은 돈대로 다 주고.
이거 무슨 꽃이야?
냄새 좋은데?
누구 따라하는 거야 도대체? <laughs> 내가 언제 그렇게 했는데? 오빠 이렇게 밑에서 찍으면 이쁘겠는데?
찍어줄게 내가 그렇게.
그래도 엄지만 들고 한 개 찍을까?
그래. 근데 이쁘게 나오긴 하네. 좋다 여기.
내가 언제 그렇게 했는데?
여기 피려고 하네. 조금씩 피려고 하네 여기 보면은. 올해도 여기서 사람들이 사진 많이 찍겠지.
Kiss me darling, kiss me, kiss.
조용해주세요.
됐나?
한 번만 다시.
짠!
아, 우와.
근데 크기가 작다.
큰데? 좋은데. 이야.
우와.
이게 그 소방관들이 먹는다는 찰보리빵이가.
소방관도 불
찰보리빵이래. 찰보리빵이 어디서 나온 말이야 갑자기. 먹을 찐빵이가. 이게 진짜 맛있네.
맛있는데 진짜 맛있는지 잘.
와우. 어때요?
와, 안에 새우 봐.
와우.
대박.
먹을까?
很好吃吗?
그래.
나도 먹어보자.